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6월 29일 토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은 407장 구주와 함께나 죽었으니 찬송 올려드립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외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새날을 허락하시고 말씀 가운데 저희들을 만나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할 때에 성령의 지혜와 총명으로 함께 하시고 충만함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난 인생들이오니 주님만 바라다 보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오늘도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아픔을 고쳐주시는 주님이신 것을 믿고 오늘도 담대히 주의 이름으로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5장 1절로 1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거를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거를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으셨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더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려 하라 함이리까 하니 나아만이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아람 왕 수리아죠. 거기에 군대 장관 나아만이 있었습니다. 아람을 구원할 수 있는 그 능력과 은혜를 받았어요, 하나님께. 그런데 나병 환자였어요. 근데 그가 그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 땅을 침략해 와서 약탈하고 사람들을 잡아가서 노예로 부리곤 했습니다. 나아만의 집에서 일하는 그 이스라엘의 소녀 하나가 그의 아내에게 수종을 드는 종입니다. 근데 이 어린 이스라엘 소녀가 아주 믿음이 좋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적으로 바라다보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주 투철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입니다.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엘리사를 말하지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이 나병을 고칠 것입니다. 라고 확신합니다. 엘리사를 믿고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종이기에 하나님이 고쳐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 어린 이스라엘 소녀는 이방신을 숭배하는 아람 나라에 가서 살면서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확신하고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3절 말씀에 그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이 나병을 고칠 것입니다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해서 위대한 장군이지만 문둥병으로 나병으로 고생하는 주인을 보면서 안타까워했습니다. 종의 입장에서 참 대단하지요. 엘리사 선지자라면 나아만 장군의 나병을 고칠 수 있다고 장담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 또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 그 나아만 장군을 통해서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동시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당시에 아람의 최고의 장수에게 하나님의 회복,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전하는 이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어린 소녀의 모습은 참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북쪽 이스라엘 나라와 지도자들을 부끄럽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신뢰하며 살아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절망적이거나 정말 인생의 마지막 어떤 어려운 순간에 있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라는 말씀이지요. 반면에 오늘 나아만을 맞이하는 나아만과 그 아람왕 벤하닷이죠. 벤하닷이 보낸 그 친서와 예물을 보니까 은이 10달란트니까 그게 무려 343kg나 돼요. 금이 6,000개면 68.6kg가 돼요. 의복 10벌을 보내서 벤하닷 왕이 아람 왕이 직접 친서를 보냅니다. 내 신하 나아만을 보내니 당신에게 이 편지를 보내고 받을 때에 나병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여호람에게 말합니다. 이 여호람 왕은 오늘 7절 말씀에 보니까 그 편지를 받고 자기 옷을 찢습니다. 화를 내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냐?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건 하나님만 할 수 있는데 왜 나한테 이런 것을 부탁하느냐? 참 우습게도 하나님이 살리고 병을 고치고 죽이고 하는 분이 하나님인 것은 아는데 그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지도 않는 여호람 왕의 모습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신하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이걸 깊이 생각해봐라. 이 아람왕 벤하닷이 내게 틈을 타서 시비를 걸어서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는 것이다. 사실 그 아람 왕이 나아만에게 보낸 편지와 나병이 낫고자 한 아람 왕의 진정한 마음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또 그에게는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엘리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없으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부탁하면 그것이 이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아람 왕에게 나아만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 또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유다 왕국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전할 수 있는데 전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아람에 잡혀가 있는 이 어린 소녀 종과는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 중심적인 사고가 아니라 세상 중심적이고 인간 중심적인 사고에 꽉 붙잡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나라들 간의 세상적인 외교 방식에 사로잡혀 있어서 진정한 아람왕 벤하닷의 편지를 받고 오히려 고민에 빠집니다. 사실 선택받은 이스라엘 나라의 왕이었는데 그는 아람왕 벤하닷보다 군대 장관 나아만보다 더 세상 중심적인 하나님을 모르는 사고에 사로붙잡혀 있습니다. 그러나 나아만과 아람 왕은 이 어린 소녀가 한 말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아람 왕 벤하닷에게 얘기하고 벤하닷은 친히 신소와 많은 은, 금, 의복을 보내면서 나아만을 고쳐달라고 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엘리사가 이 여호람 왕, 이스라엘 왕이 옷을 찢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왜 옷을 찢었습니까? 그 사람을 내게로 보내주십시오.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을 보여주고 나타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모습을 보면 하나님 중심적이고 신앙적인 이 어린 소녀, 아람의 종으로 살고 있는 사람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살고 있는 여호람의 모습이 참으로 대조가 되어집니다. 오늘 엘리사는 그거를 말합니다. 어찌하여 왕이 화를 냅니까? 어찌하여 두려워합니까? 그 나아만을 내게로 보내시면 하나님의 종인 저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라고 하나님 중심적인 사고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의 중심에 하나님이 자리 잡고 계십니까? 내 생각, 내 두려움, 내 분노가 일어날 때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부족한 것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은 나병 이런 것에 연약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어린 소녀가 그 자기 여주인에게 그리고 나아만에게 한 말을 들은 나아만은 아마 그 어린 소녀의 말이 한 줄기 빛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참 우리가 이 오늘 본문을 보면서 참 확신 있는 믿음으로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이지요. 오늘 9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나오는 내용을 보면 나아만이 이제 엘리사를 통해서 치료받는 과정인데 그 과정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치유, 하나님의 회복, 하나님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나타납니다. 엘리사는 나아만이 왔는데 사환을 보내서 너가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어라. 그러면 내 삶이 회복되고 내 살이 회복되고 깨끗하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나아만이 이런 대접을 받았을 때 나아만이 대단히 화가 났습니다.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오늘 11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내 생각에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내게로 나와서 나를 맞고 그가 믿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부르짖고 그리고 그의 손을 내가 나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그 환부에 놓고 흔들어서 나병을 고칠 거라고 기대했던 것입니다. 나아만은 자신이 기대하고 자신이 생각한 것과 전혀 다른 것 때문에 화가 난 것이지요. 특별히 우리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연약함과 부족함을 가지고 있는데도 내 생각과 내 기대와 내 방법으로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하나님을 제안할 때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순종하지 못하고 치료받지 못하고 회복되지 못하는 경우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가 생각할 것은 아마도 특별한 종교 의식 같은 것, 치유를 받기 위한 어떤 의례를 행해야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고 하니까 단단히 화가 난 것이지요. 오늘 이 엘리사가 이렇게 한 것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치유하고 회복하시는 것이 인간의 인위적인 방법이나 자연적인 치료가 나타날 가능성을 전혀 빼놓고 하고 있습니다. 그는 마치 하나님의 능력이 선지자가 어떤 마술적인 영적인 능력을 가지거나 그래서 여러 가지 주문을 외우거나 아니면 그 강물에서 요단강에서 치유력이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능력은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과 권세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나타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치유, 회복을 낫기를 기대했던 나아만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순종해야 했던 것이죠. 나아만은 순종하는데 실패할 뻔했습니다. 오늘 11절도 그렇고 12절에 보니까 다메섹에 있는 강들이 요단강보다 훨씬 더 치유의 능력이 있다라고 하면서 내가 아람 땅에 가서 거기 있는 강에서 내가 씻겠다라고 분노하면서 몸을 돌려서 떠나려고 합니다. 그를 가리고 있는 것이 있었어요. 그가 나병 환자인데 그를 가리고 있는 것이 그가 아람 왕국의 유명한 아주 공신력 있는 군대 장관이었고 고귀한 옷으로 입었고 병거로 타고 다녀서 그의 나병을 모습을 가릴 수 있었지요. 거기에다가 여기 지금 하는 헛된 자존심, 나도 맞아주지 않고 어떤 치유하는 종교 의식이나 의례도 행하지 않고 주문도 외지 않고 기도도 안 하고 손도 안 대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나아만에서 발견될 수 있는 것이 합리적인 사고방식이었고 헛된 자존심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13절에 그의 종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버지여, 만약에 선지자가 이보다 더 큰 일을 행하라고 말했다면 그것도 행했을 것이 아닙니까? 하물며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고 하는데 왜 그것을 안 합니까? 그거는 굉장히 작은 일 아닙니까? 들어가기만 하면 살이 휘어지고 회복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라고 해서 나아만이 들어갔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7번 물을 담그고 나오면서 어린아이 같이 살이 회복되었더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전혀 인위적인 어떤 예식, 의식, 의례, 또 인간적인 이성적인 사고는 기대할 수 없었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신비한 능력이 나타나 몸이 회복되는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조심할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가 점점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자존심, 또 교만함, 열등감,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스스로 주인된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말씀에 겸손하게 순종할 때에 회복과 치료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정말 내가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있는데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라고 할 때에 나아만처럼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의 사람을 믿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자신을 내어드리기를 바랍니다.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높은 지위와 권력으로도 해결할 수 없었던 나아만의 문제를 하나님이 풀어가시고 해결해 주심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어린 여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섭리를 보고 감사합니다. 교만하고 자존심 때문에 또 내가 스스로 주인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했던 저희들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막다른 골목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는 신앙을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잃어버렸다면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알게 모르게 세상 중심적으로 인간 중심적으로 살아들이는 모든 생각과 삶에서 저희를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이신 예수님께 나아가서 주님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주님의 말씀대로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